네, 고기돼지님. 진영 스킬이 바뀌었다고 해야 되나요? 진영 스킬이 추가가 된 게 있어요. 아, 예전하고 좀 바뀌어가지고. 저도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도 저걸 열정을 좀 올렸어요. 변신 시간 길어지게 하는 거. 아직까지 그 티켓 그런 게 안 올라오, 진영에 대해서 어떻게 찍어야 될지 티켓에는 안 올라온 것 같아서 제 나름대로 생각하고 찍고 있는데, 저도 진영 그 열정이 1차 변신 시간을 갖다가 지속시켜 주는 거거든요. 그것을 좀 저도 찍고 그걸 위주로 좀 찍었어요, 저도. 나머지는 비슷비슷하다고 돼갖고. 하! 됐어, 됐어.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하호, 예스. 일리조님 어서오십시오. 에? 그래요. 신캐 그 광고 미리 미리 말해줘. 그 용, 잠자고 있는 흑염룡을 내뿜는 그 영상 말이죠. 근데 홀딩 시간이 너무 긴 거 아니에요, 그거? 아, 아, 아프리카 광고에서 마영전 신캐 광고를 했다고? 야, 사람들 좀 몰려오겠는데요? 역시 광고가 짱이거든요. 흑룡 소환 아재 감성. 어? 그럴 수도 있겠네요, 또. 어? 팔라딘하고 변신 백룡이 나오냐 그러면, 네. 아, 그럴 수도 있겠어요. 근데 홀딩 시간이 너무 길어. 그리고 내 파이널 판타지를 보는 줄 알았어요. 예전에 내 어렸을 때 파이널 판타지 내 친구가 하는 걸 보고, 파이널 판타지가 그게 뒤에서 뭐가 몹이 소환돼 가지고 싸우잖아요. 그 파이널 판타지가. 그거 보고 진짜 놀랬거든요, 저. 그런 것을 처음 봐가지고. 근데 이거 저 미리 동영상 보면서 딱 그게 나오길래 와, 파이널 판타지인 줄. 근데 너무 그렇게 세게 보이는 용이 나와가지고 딱 때렸는데 딜도 얼마 안 들어가냐 그러면 그것도 좀 그럴 것 같은데. 홀딩 시간은 되게 길대요. 아리샤를 갖다 제끼는 것 같아요. 아리샤보다 더 긴 것 같아요, 홀딩 시간이. 아, 아직까지 홀딩이 제일 긴 게 허크예요? 아리샤가 제일 길다고 아리샤 막 뭐라 하지 않았어요? 대검으로 받고 잡고 있으면 제일 긴데 잡고 있으려 하는 허크가 없다는 게 함정. 아하, 캔슬. 홀딩기 캔슬. 음, 홀딩할 시간이 어딨냐고요. 40%를 해야 되니까. 나는 10%. 나도 홀딩할 시간이 어딨어. 난 10%를 채워야 돼. 10%를. 10% 채우기도 힘들어요, 저. 아, 라이즈 패치 전에는 진짜 이 내 두불벨라도 다 해볼만 했었는데 지금은 아니 똥이 돼가지고요.
꽃잎 지게.
아이, 어? 마침 내가 날아가려고 하는 타이밍에 쟤는 또 차는 타이밍이네. 어? 우리 누나 뭐 자꾸만 하는데? 근데 이번에 미리가 그 사기캐가 안 되냐 그러면 사기캐를 해야 될 것 같은데. 욕은 먹더라도 사기캐로 나와야 마영전 살릴 것 같기도 하고. 나 죽겠는데? 죽겠는데? 어우, 살았어, 살았어. 아, 진짜 레지나하고 얘네들 길막이 너무 심해.
혹시 설마 그러진 않겠지만은 개발자들이 보스가 길 막는 것까지 의도하고 만들었을까요? 설마 그러진 않겠죠? 유저들 길 막아서 죽여버리게. <laughs> 어? 허가 아직 안 됐네. 아니, 나 왜 요즘에 다른 캐릭터들도 왜 스탯가 이렇게 부족하죠? 나 스탯 하향 먹은 느낌이 들지 왜? 나이스. 비비 잘한다. 예전에 그 마영전 방송 여캠 하던, 아프리카 여캠 하던 벨라를 하던 레이디 여우님은 끝끝내 안 돌아오시네. 그분 방송 재밌었는데. 뾰! 살려주세요. 살려. 미리는 강화차 있다. 이 용의 힘으로 씹어먹겠지. 그러자 용을 강화하는 시스템이 나오는데. <laughs> 용을 강화? 아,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용을 강화한다. 그것도 괜찮네. <laughs> 용을 강화. 아, 용이 2차 변신하고 막 그러는 거 아니에요?
용이 뭐 용을 강화해가지고 불 뿜던 것을 갖다가 화산 폭발하듯이 막 그렇게 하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? 근데 그 미리라는 캐릭터가 그 용을 다루는 캐릭터가 아니고 용의 힘에 의해서 지배당하는 그런 캐릭터 같이 보이던데. 0000. 용, 0 플러스 1은 00? 용 두 마리가 죽으면은 00 죽겠지. 이렇게, <laughs> 이거예요? 아, 네, 저걸 못할 것 같아. 호스트를 못할 것 같아요. 아이씨. 있는 대로 가야 되겠어요. 영혼의 부재. 추피 3000 축방. 나 1530 안 되겠네요. 다음, 요아드는 안 갈게요. 헤비던트 안 가고, 요아드 안 가고. 고통과 절망 갈까? 끝. 수많은 유적. 끝. 아이씨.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충명설님도 그렇게 봤죠. 그냥 저 용의 힘에 끌려다니는 노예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용의 힘을 제어하는 게 아니고 나중에 커가지고 또 용의 힘을 제어하는 애가 되는 거 아닙니까 혹시? 없네. 갈 데가 없네. 아니 내가 호스트를 하겠는데 호스트를 지금 못 하겠어요. 프레임 드랍이 너무 심해서. 누나 뭐 하는 거?
지킬 갔네. 누나 혼자 갔네. 오예. 금두냥. 금두냥? 우리 누나는 꾸준히 해갖고 자기가 돈 벌어가지고 자기가 템을 거의 다 맞췄어요. 예전에는 나한테서 돈을 받아갔거든요. 근데 이제는 자기가 템 다 맞추고.